당나라 장안은 역대 제왕들의 도읍으로 명승의 고장이었다. 태종은 나라의 안위와 명부의 고운들을 달래기 위한 수륙제를 열라고 지시했다. 이런 방문이 천하에 전달되자 천하의 명승들이 모두 장안으로 모여들었다. 태종은 그들 중 가장 덕이 높은 사람을 뽑아 단주로 삼고 수륙제를 치르도록 했다. 그리하여 가장 덕행 있는 고승으로 선출된 사람이 바로 진현장이었다. 홍복사의 고승인 현장에게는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다. 그의 아버지는 진광해라는 사람이었다. 진광해는 과거 시험에 장원 급제하여 강주 땅을 다스리게 되었다. 그는 승상의 딸인 옹교와 결혼하여 어머니를 모시고 부임지인 강주 땅으로 향했다. 길을 가다 광해 일행은 만화점 유소이의 객점에 머물게 되었다. 그때 어머니 장씨가 갑작스럽게 병을 얻게 되었다. 광해는 갈 길이 바빴지만 어쩔 수 없이 어머니의 몸이 회복될 때까지 며칠 머물기로 했다. 어느 날 아침 광해는 객점 앞에서 어떤 사람이 금빛 나는 큰 잉어 한 마리를 팔고 있는 것을 보았다. 광해는 어머니 몸보신을 시킬 요량으로 그 잉어를 샀다. 잉어를 받아들고 보니 잉어는 번쩍거리는 광채를 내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광해는 불쌍하기도 하고 이상하기도 하여 잉어를 판 사람에게 어디서 잡았는지 물어보았다. 그 사람이 홍강에서 잡은 것이라 말하니 광해는 잉어를 잡은 곳으로 찾아가 잉어를 놓아주었다. 광해는 부임지로 가는 일정이 촉박하여 어머니에게 길을 떠날 수 있겠냐고 물었다. 그러자 어머니는 날씨가 더워 병이 덧날까 두려우니 이곳에 방을 하나 얻어 머물 테니 먼저 가서 자리를 잡고 데리러 오라고 했다. 광해는 아내와 상의한 후에 방 하나를 얻고 약간의 경비를 남겨둔 채 서둘러 길을 떠났다. 날이 어두워질 무렵 부부는 나루터에 도착해 뱃사공을 불렀다. 강폭이 그다지 넓지 않아 빨리 건너면 무리가 없을 듯했다. 광해는 집에서부터 데려온 하인을 시켜 짐을 먼저 싣게 한 후 아내와 배에 올랐다. 뱃사공들은 유홍과 이표라는 자였다. 이들 중 유홍이라는 자가 광해의 아내 옹교를 자꾸 훔쳐보더니 배를 으슥한 곳으로 대놓고 갑자기 달려들어 하인을 먼저 해치고 광해도 때려 죽여 물속에 던져버렸다. 이 광경을 본 옹교도 물속에 뛰어들려 했지만 유홍에게 잡히고 말았다. 그때 옹교는 뱃속에 광해의 아이를 가지고 있었다. 옹교는 아이를 생각해서 일단 유홍의 뜻에 순순히 따르기로 했다. 유홍이 광해의 짐을 살펴보다가 광해가 장원 급제를 했으며 강주 땅으로 부임해 가는 길임을 알았다. 강 언덕에 배를 댄 유홍은 이표에게 얼마간의 돈을 주고 자신은 광해 행세를 하며 옹교를 데리고 강주로 부임해 갔다. 한편 광해의 시체는 강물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고 물밑에 가라앉아 있었다. 그때 그곳을 순찰하던 순행야차가 시체를 발견하고 용왕에게 보고했다. 용왕이 그 시체를 살펴보고는 깜짝 놀라했다. 왜냐면 용왕은 전에 광해가 살려준 황금잉어였기 때문이다.
은혜를 갚기로 결심한 용왕은 홍주에 있는 성황신과 토지신에게 내막을 설명하고 광해의 영혼을 돌려받아 용궁으로 왔다. 그리고 그의 시체가 썩지 않도록 입안에 정한주를 물려 보관하고 광해의 영혼은 용궁에서 머물며 일을 하게 했다. 때가 되면 다시 육신을 찾고 복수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약속하니 광해는 깊이 머리 숙여 감사했다. 강주 땅에서 가짜 광해 행세를 하는 유홍과 사는 옹교의 하루하루는 생지옥이었다. 그러나 뱃속에 아이가 있어 어쩔 도리가 없었다. 어느 날 옹교가 만삭의 몸으로 죽은 광해와 시어머니를 생각하고 있을 때 갑자기 강한 산통이 일어나 그대로 정신을 잃어가는데 귓속에서 속삭이는 말이 또렷이 들렸다. 나는 남극성군으로 관음보살의 법지를 받들어 이 아이를 그대에게 보낸다. 후일 큰 인물이 될 것이다. 유홍이 돌아와 아이를 반드시 해치려 할 것이니 반드시 아이를 보호하라. 그대의 남편은 이미 용왕께서 구하셨으니 후일에 부부가 상봉하고 억울함과 원수를 갚을 날이 올 것이다. 내 말을 명심하고 정신을 차리거라. 그 말을 남기고 남극성군은 사라졌다. 그리고 깨어난 옹교는 아기를 낳았다. 마침 유홍이 급한 일이 생겨 관청을 나가게 됐을 때 옹교는 아이를 강물에 띄워보내기로 한다. 관음보살께서 보낸 아이라면 하늘의 생사를 맡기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옹교는 널빤지에 아이를 꽁꽁 매고 손가락을 깨물어 혈서를 썼다. 혈서에는 아기의 생시와 부모 성명, 그리고 왜 아이를 떠내려 보내는지 자세한 내력을 써 증표로 남기고 후일 아이를 찾았을 때 더 확실히 하기 위해 아기의 왼쪽 새끼발가락을 이빨로 깨물어 흔적을 남겼다. 그리고 속옷 한 벌을 꺼내어 아기를 감쌌다. 옹교는 떠내려가는 아기를 한없이 바라보며 눈물을 삼키고 관청으로 돌아왔다. 아기는 금산사의 장로로 불생불명의 도를 깨우친 법명화상에게 발견되어 키워진다. 세월이 흘러 아기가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 장로는 아기를 삭발시켜 불문에 들게 하니 법명을 현장이라 지어주었다. 현장은 자신의 내력을 알고 어머니인 옹교와 재회한다. 현장은 옹교의 서찰을 들고 외할아버지인 승상을 찾아 길을 떠난다. 가는 도중 할머니가 있는 만화점 유소희의 객점을 찾아갔는데 할머니 장씨는 눈이 멀고 거린으로 살고 있었다. 현장은 하늘을 우러러 간절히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 눈물을 흐느끼며 혀끝으로 할머니의 눈을 핥으니 할머니의 눈이 기적처럼 밝아졌다. 며칠 후 현장은 은승상의 집으로 찾아가 자신의 내력과 옹교의 편지를 외할아버지께 전한다. 승상은 황제에게 이 같은 사실을 전하고 어린군 육만을 얻어 강주로 갔다. 어린군은 유홍의 무리를 체포하고 이표를 잡아 저작거리에 효수하고 유홍은 홍강의 나루터에서 배를 갈라 간을 꺼내어 하늘에 제사 지냈다.
용왕이 이 소식을 듣고 광해의 시체를 나루터로 보내고 혼을 불로 돌려주었다. 이렇게 광해의 가족은 상봉하고 황성으로 돌아와 진광해는 학사로 승진하여 국정을 돌보게 되었다. 그러나 옹교는 부끄러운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세월은 흘러 다시 현장이 수륙제의 단주로 뽑힌 때로 돌아와 이야기다. 이때 관음보살과 혜안행자는 초라한 떠돌이 중으로 변하여 장안성 안에 들어와 있었다. 관음보살은 금란가사와 구안석장이라는 신기한 물건을 가지고 있었다. 금란가사는 입고 있는 한 죽음에 떨어질 리 없고 구안석장은 손에 잡고 있는 한 어떤 독도 침범할 수 없는 신기였다. 이것은 석가여래께서 관음보살께 맡긴 물건이었다. 관음보살은 이 물건을 황제에게 바치며 덕이 높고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 주라 한다. 황제는 현장을 불러 금란가사와 구안석장을 내려 그 자리에서 입도록 했다. 금란가사를 입고 구안석장을 짚고선 현장의 모습은 휘황찬란하여 부처가 살아 속세에 임한 것 같았다. 어느덧 제를 올리는 날이 되었다. 황제와 문무백관은 물론 성안의 백성들이 몰려와 설법을 들었다. 이때 관음보살과 혜안행자도 함께 지켜보고 있었다. 현장이 설법을 한창 하고 있을 때 관음보살이 앞으로 나와 소리쳤다. 거기 화상은 소승교법만을 강하고 있는데 대승교법은 모르시오? 그 말을 들은 현장은 단에서 뛰어내려가 관음보살을 우러러 절하고 대승교법을 가르쳐달라 청하였다. 그때 갑자기 군사들이 몰려와 관음보살을 잡아끌고 법당 안으로 들어갔다. 현장법사가 설법하는 중에 웬 거지 중이 나타나 훼방 놓고 있다는 소리를 듣고 황제가 보낸 군사들이었다. 막상 끌려온 거지 중을 본 태종은 깜짝 놀랐다. 바로 금란가사와 구안석장을 자신에게 바친 자였기 때문이었다. 태종이 이유를 묻자 관음보살은 현장에게 한 말과 같은 말을 했다. 태종은 어떻게 하면 대승불법을 구할 수 있는지 물었다. 서천 땅 천축국 대내음사. 석가여래 부처님이 계속 그곳에 있습니다. 그리곤 관음보살은 혜안행자와 함께 보대에 오르더니 구름을 밟고 그대로 하늘로 멀어져 갔다. 하늘에서 종이 한 장이 떨어졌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대당에 임금께 올리니 묘문이 서방에 있도다. 그 길은 십만 팔천리 대승을 권하도다. 그 경이 귀국에 전해지면 능히 귀신을 초월하여 무사람 가운데 뛰어나리라. 만약 가기를 원하는 자는 정과를 얻어 부처가 되리라. 태종은 누가 이 일을 맡아 서천에 다녀오겠냐고 묻자 현장법사가 앞으로 나와 자신이 가겠다고 자청했다. 이에 태종은 삼장이라는 호를 내렸다. 이렇게 삼장법사는 서천 땅 천축국으로 십만 팔천리 길에 첫발을 내디뎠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